개인회생 절차와 청산가치. 안녕하세요. 제목 새로운 시작. 한적한 카페 한 구석 창가에 앉아 커피를 마시고 있는 지수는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다. 그녀의 머릿속에는 끊임없이 돌아가는 채무와 재산, 그리고 개인회생이라는 단어들이 떠다니고 있었다. 최근 몇 년간 지수의 삶은 마치 끝없는 터널 같았다. 사업 실패로 인해 쌓인 채무는 그녀를 무겁게 짓눌렀고 매일매일이 고단했다. 안녕하세요, 지수 씨. 카페 문을 열고 들어온 사람은 지수의 변호사 김 변호사였다. 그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지수 앞에 앉았다. 오늘은 개인회생 절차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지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김 변호사의 말을 기다렸다. 개인회생이란, 그가 설명하기 시작했다. 과도한 채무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일정 기간 동안 일정 금액을 상환한 후 나머지 채무를 탕감받을 수 있는 제도예요. 그럼 제 상황에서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? 지수가 물었다. 그녀는 자신의 재산과 채무 상황을 이미 김 변호사에게 설명한 바 있었다. 현재 재산이 일억이고 채무가 일억 오천이라면 청산가치가 중요해요. 청산가치란 모든 재산을 처분하고 채무를 갚는다면 얼마를 갚을 수 있는지를 평가하는 거죠. 이 경우 일억이 청산가치가 되겠죠. 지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. 그럼 제가 매달 얼마나 갚아야 할까요? 김 변호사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말했다. 법원에서는 최저생활비를 고려하여 상환 가능한 금액을 결정합니다. 예를 들어 한 달에 이백만 원을 벌고 생활비로 백칠십만 원이 필요하다면 매달 삼십만 원을 상환할 수 있다고 판단할 수 있어요. 그렇다면 오 년 동안 상환 계획을 세우는 거군요. 지수가 물었다. 맞아요. 오 년 동안 매달 삼십만 원씩 갚으면 총 천팔백만 원이 되죠. 하지만 이 금액이 청산가치인 일억보다 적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청산가치 이상을 갚도록 요구할 수 있어요. 지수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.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김 변호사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말했다. 개인 회생 절차는 복잡할 수 있지만 경제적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. 법원이 결정하는 상환 금액과 기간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본인의 상황에 맞는 최선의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. 지수는 김 변호사의 따뜻한 말에 조금 안심이 되었다. 저도 다시 시작하고 싶어요. 그녀가 말했다. 이번에는 제대로 해보고 싶어요. 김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. 그럼 우리 함께 해봐요. 언제든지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면 연락주세요. 지수는 커피잔을 들어 한 모금 마셨다. 그녀의 마음속에는 작은 희망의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했다. 개인회생이라는 새로운 기회를 통해 다시 한번 삶을 시작할 수 있다는 생각이 그녀에게 용기를 주었다. 카페 밖으로 나오는 길, 지수는 하늘을 올려다보았다.
구름 사이로 비치는 햇살이 마치 그녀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는 것 같았다. 이제 그녀의 여정은 다시 시작되었다. 그리고 이번에는 그녀는 혼자가 아니었다. 사건, 사고 관련하여 드라마틱하게 글을 작성해봤습니다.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